안녕하세요. 에스에스에스 내과의 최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다들 건강검진으로 내시경 많이 받으시잖아요. 대장내시경을 따로 받으시는 분들도 많은데 대장내시경에서 용종이 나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러면 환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해요. 대장내시경에서 용종이 나왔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또는 용종을 갖다가 덜 생기게 하는 방법은 없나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위에 있는 용종과 대장에 있는 용종은 접근 개념이 다르다는 겁니다. 위에 있는 용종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악성화 위험이 낮기 때문에 암이 될 가능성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내시경으로 봤을 때 모양이 괜찮고 특별히 악성이 의심되지 않는다고 하면 그냥 경과 관찰만 합니다. 하지만 대장 용종의 경우는 말이 좀 달라집니다. 대장 용종의 대표적인 유형 중에는 선종성 용종과 톱니형 용종이 있는데, 이런 선종성 용종과 톱니형 용종은 전암성 병변으로 불리는 고위험군의 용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시경을 하다가 이런 용종이 발견되게 되면 대부분 내시경적 절제를 시행하게 되고, 정말로 이 용종이 양성이 확실하다라고 생각하는 병변들만 일부 추적 관찰을 하게 됩니다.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용종의 간단한 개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대장에 있는 용종들은 이런 작은 용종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커지다가 결국엔 암이 된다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장내시경을 하는 이유는 이렇게 암이 되기 직전에 이런 작은 선종의 단계, 조금 진행이 되더라도 아직까진 암이 아닌 단계에서 미리 용종을 발견해서 절제해내기 위해 건강검진으로 대장내시경을 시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사진의 경우에는 우리 대장내시경으로 봤을 때 용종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보여주고 있어요. 처음에는 정상 병변이 있다가 그 자리에 대장용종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이 대장용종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삼에서 십 년에 걸쳐서 점차적으로 크기가 증가를 하다가 결국엔 대장암으로 변하게 됩니다. 또 이런 대장암의 단계에서도 적절한 치료나 진단이 늦어지게 된다면 이런 진행성 대장암으로 가서 말기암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용종을 떼면 이 용종을 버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내시경을 통해 용종을 회수해서 조직검사 결과를 하나씩 확인해 봅니다. 그래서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용종 절제술을 간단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용종을 발견하게 되면 이렇게 올가미를 갖다가 용종에다가 걸게 됩니다. 그래서 올가미를 조여가지고 용종을 절제해내고 용종을 절제해낸 아랫면에 상처를 관찰한 다음 상처가 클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hemoclip이라는 기구를 통해서 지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떼낸 용종에 대해서는 이런 올가미 또는 석션을 통해서 용종을 회수해 가지고 이 용종이 악성의 위험도가 얼마나 높은지 또는 암은 아닌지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 앞에서 용종을 회수해서 조직검사로 확인한다고 했는데, 그러면 이 용종들의 분류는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내시경적으로 봤을 때 크기, 모양, 그리고 장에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에 따라서도 분류할 수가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조직검사 결과입니다. 이런 조직검사 결과는 굉장히 많은 분류가 있지만 이 용종을 환자의 입장에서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비종양성 용종. 이 용종들은 암이 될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종양성 용종. 아직까지 암의 형태를 떼고 있진 않지만 이 용종들을 치료하지 않고 놔뒀다가는 추후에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용종들이 있고요. 세 번째는 역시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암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용종의 세 가지 분류에 대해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 비종양성 용종에는 첫 번째로 과형성 용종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흔하게 만나게 되는 양성 용종 중에 하나로 암이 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내시경적으로 봤을 때 과형성 용종이 확실하다고 생각이 되면은 굳이 제거하지 않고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예전에 장의 결핵이라던가 장에 심한 감염이 있었던 분들은 그 감염 이후에 흉터같이 생긴 염증성 용종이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모양이 전형적이라고 생각이 된다면은 굳이 제거하지 않고 놔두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종양성 용종의 분류에 대해 좀 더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선종 또는 샘종이라고 부르는 adenoma가 있습니다. 가장 전통적인 용종, 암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용종이라고 우리가 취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내시경에서 발견만 된다면은 이런 종양성 용종들은 그 자리에서 바로 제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건 adenoma와 또 다른 종양성 용종으로는 톱니 모양 용종이라고 해서 serrated polyp이라고 불리는 용종이 있습니다. 이런 용종들의 경우에는 이런 선종과는 다르게 내시경에서 발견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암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시경을 아주 꼼꼼하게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두려워하는 암이 있는 거죠. 사실 대부분의 대장암 같은 경우에는 이미 내시경적으로 봤을 때 아, 이건 암이다 아니다 하는 것들이 어느 정도 결정이 납니다. 환자분들이 이 암의 분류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자세히 알 필요는 없지만 몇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가 선종에서 고도이형성 샘종이라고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에는 엄밀히 말하자면 암까지는 아니지만 대장내시경 의사의 입장에서는 일종의 조기 암으로 좀 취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점막하 종양의 형태로 자라나게 되는 신경 내분비 종양이라는 게 있습니다. 대부분은 아주 작은 형태의 신경 내분비 종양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시경적 절제로 충분히 완치가 가능한 수준이 많고요. 마지막으로는 전통적으로 우리가 선종이나 샘종을 치료하지 않아서 생기는 선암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본 걸 바탕으로 우리가 조직검사 결과지를 받아들었다고 봅시다. 그럼 조직검사 결과지를 봤을 때는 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 용종의 조직검사 결과가 과연 종양성 용종이냐 비종양성 용종이냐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위에 있는 tubular adenoma, 선종의 같은 경우에는 종양성 용종이고 아래에 있는 hyperplastic polyp, 과형성 용종은 비종양성 용종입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단계는 용종의 개수와 종류에 따라 다음 대장내시경 시행 시기를 결정합니다. 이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찍어놓은 영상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대장내시경을 시행하고 나서 환자분들에게 용종을 절제하고 용종의 결과에 대해 알려드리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은 이런 대장용종을 어떻게 예방하는지를 궁금해하십니다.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대장내시경을 통해서 용종이 커지기 전에, 암이 되기 전에 발견을 해서 제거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외에 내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로는 첫 번째는 식습관 개선이 있습니다. 권장하는 음식으로는 섬유질이 많은 채소, 과일, 통곡물을 먹어서 내 대변을 변비가 생기지 않게 잘 배출해 주어야만 발암물질에 대한 노출이 감소가 되면서 용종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피해야 할 음식에는 당연히 이런 발암물질들이 있겠죠. 대표적인 것들이 붉은 고기, 가공육, 튀긴 음식, 고지방 음식이 있습니다. 따라서 용종이 많으신 분들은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드시고 가급적이면 오른쪽에 있는 음식은 피해 주셔야 되고요.
칼슘과 비타민 D를 잘 챙겨 먹는 것도 용종의 억제에 도움이 된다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금연, 금주, 비만 관리, 이 세 개가 용종의 발생 정도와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말씀드리면 대변 배출의 시간이 굉장히 이 용종의 예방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체 활동이 많은 사람에게서는 대변 배출 시간이 짧아져서 대변에 포함된 여러 발암물질이 장 점막에 접촉하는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 그래서 여가 활동을 포함한 모든 신체 활동은 이 대장 용종의 예방을 위해서는 권장이 됩니다. 지금까지 대장 용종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고 이 용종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리면 대장 용종은 크게 비종양성 용종, 종양성 용종, 암으로 분류할 수가 있고요. 이런 대장 용종은 상대적으로 쉽게 식별이 되며 조기 절제가 용이해 정기적인 대장내시경을 받으면 예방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용종이 나왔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용종이 잘 절제되었다면 다음 내시경 시행 시기를 잘 지켜주시면 됩니다. 평소에 생활에서 용종을 예방하고 싶다면 대장 운동 시간을 늘려서 대변 배출을 원활하게 만들고 대장에 자극이 되는 붉은 고기, 고지방식 등의 음식 섭취를 줄여야 합니다. 이상입니다.